기아의 중추적 필승조 멤버인 전상현, 28은 8월 28일 광주 SSG전 7회에 등판했다. 6대3으로 앞선 상황이었으나 초반 제구가 불안정했다. 박성한과 에레디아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고 최정에게 몸에 맞는 볼을 던져 무사만루 위기에 빠졌다. 그러나 이범호 감독은 전상현을 믿고 그대로 두었다. 기아 불펜 중 최고의 구위를 지닌 전상현이 이 순간 가장 필요했기 때문이다. 전상현은 기대에 부응했다. 한유섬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숨을 고른 후 더욱 강력한 투구로 스트라이크존을 공략하며 페이스를 끌어올렸다. 타격감이 좋았던 하재훈과의 치열한 승부 끝에 1루수 파울 플라이를 유도한 전상현은 이지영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무리했다. 이는 SSG의 추격 기세를 꺾는 순간이었고 기아가 우세를 점하는 계기였으며 전상현의 최근 구위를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다. 리그 최고의 직구 대결이 있다면 기아의 대표는 단연 전상현일 것이다. 그의 공은 미트 속으로 빨려 들어갈 정도로 강력했고 모두가 그 위력을 느낄 수 있었다. 이날 전상현이 자신감을 얻은 또 다른 이유는 구속이었다. 광주기아 챔피언스필드 전광판에 150km라는 상징적인 수치가 표시됐다. 전상현은 리그 최고의 직구 수직 무브먼트를 가진 투수 중 하나다. 기아에서도 항상 톱클래스를 다툰다. 그러나 구속 자체는 그리 빠른 편은 아니었다. 보통 140km대 중반에서 컨디션이 좋으면 후반대를 기록한다. 하지만 이날 150km를 찍으며 자신도 몰랐던 잠재력을 확인했다. 전상현은 사실 150km를 한 번도 기록한 적이 없어서 나도 놀랐다며 하지만 구속이 잘 나오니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다고 미소 지었다. 그 자신감은 8월 31일 대구 삼성전에서도 드러났다. 15대 13, 양팀 합계 28점이 난 타격전에서 대부분의 투수들이 고전할 때 전상현은 살아남았다. 2이닝 무실점으로 버티며 이날 승리의 핵심 동력이 되었다. 기아가 6회 5점을 내며 14대 12로 역전에 성공했지만 사실 이런 경기 흐름에서 2점 차가 안전하다고 여긴 이는 없었다. 전상현도 경기 후 형우 선배가 이런 날은 클레이튼 커쇼가 와도 맞는 날이라고 하더라. 이런 경기는 처음 봤다며 불펜에서도 같은 생각을 했다고 혀를 내둘렀다.
여기서 기아는 5회 등판한 곽도규가 6회까지 책임지며 숨을 골랐다. 그러나 7회 곽도규의 실책으로 주자가 출루하면서 다시 긴장감이 감돌았다. 기아 벤치는 주저없이 최고의 카드인 전상현을 투입했다. 전상현은 김지찬을 중견수 뜬공으로 잡았으나 이재현에게 볼넷을 내주며 1-4-1, 2루 위기에 몰렸다. 다음 타자는 삼성의 핵심 타자 구자욱이었다. 하지만 전상현은 피하지 않고 정면 승부를 선택했다. 자신의 구위와 수비진을 믿었다. 전상현은 한번 붙어보자는 마음으로 던졌다고 말했다. 바깥쪽 제구에 집중했고 결국 구자욱을 병살타로 유도하며 이날 삼성의 추격 흐름을 완전히 차단했다. 8회에도 마운드에 올랐지만 피로감은 없어 보였다. 이미 경기가 타격전으로 흐르는 것을 보고 일찍 준비했고 여러 이닝 등판도 각오했기 때문이다. 전상현은 처음부터 7, 8회를 모두 생각하고 있었다. 2이닝 정도를 예상하고 있어서 크게 부담되거나 힘들지는 않았다고 했다. 타격전이었지만 점수차가 없다고 여기고 평소처럼 등판한다고 생각하고 던진 게 효과적이었다는 게 전상현의 설명이었다. 사실 전상현의 마음에는 빚이 있다. 시즌 초반에 너무 부진했기 때문이다. 전상현은 3에서 4월 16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5.65, 5월 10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6.00, 6월 11경기에서도 평균 자책점 5.23으로 저조했다. 전상현은 초반에 너무 많이 맞았다. 나도 잊지 못할 것 같다. 너무 많이 맞았고 리드를 날린 적이 많았다고 자책했다. 그래서 8월 13경기 평균 자책점 0.57의 호성적에 만족하기보다는 더 잘해야 한다고 채찍질한다. 그래야 팀에 보답할 수 있다고 믿는다. 전상현은 부상 없이 시즌을 마치고 꼭 한국 시리즈에 직행해서 한국 시리즈에서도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있게 준비를 잘하겠다. 좋은 모습으로 초반에 안 좋았던 것을 만회하고 싶은 마음이라고 각오를 다졌다. 시즌 초반 부진 탓에 올해 평균 자책점 3.94, 이 좋지는 않지만 정재훈 투수 코치는 불펜 투수는 평균 자책점으로 평가하면 안 된다. WHIP나 승계주자 득점 허용률 같은 것을 봐야 한다고 주장한다. 7월 이후 전상현의 승계주자 득점 허용률은 18.8%, WHIP는 0.97에 불과하다. 이 페이스가 계속된다면 우승을 향한 기아의 발걸음은 더욱 가벼워질 것이다. 평균 자책점 0.66분 기아의 28세 만루 탈출왕이 등장. 뜨거운 8월. 이로 인한 재미 만끽, 선두 독주, 조용한 영웅.
KIA 타이거즈 불펜진은 8월 들어 눈에 띄게 회복세를 보였다. 마무리 정해영이 성공적으로 복귀해 세이브 경쟁에 재진입했고 그 사이 임시 마무리 역할을 맡았던 전상현이 주력 중간 계투로 복귀했다. 장현식, 임기영, 김대유, 곽도규도 함께 상승세를 탔다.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건 단연 우완 전상현이다. 올 시즌 57경기에 출전해 7승 5패 7세이브 15홀드 평균 자책점 4.08을 기록 중이다. 특히 8월에는 12경기에 등판해 2승 1패 1세이브 3홀드 평균 자책점 0.66의 놀라운 성적을 보여줬다. 13 3분의 2이닝을 소화하며 20개의 탈삼진을 기록했다. 볼넷과 안타는 각각 5개씩만 허용했다. 7월까지 기록한 탈삼진이 총 27개였는데 이번 달에만 20개의 탈삼진을 추가했다. 비결은 포크볼이다. 전상현은 28일 광주 SSG랜더스전에서 만루 탈출왕의 면모를 과시했다. 6대3으로 앞선 7회 초 등판, 박성한에게 좌선상 안타, 기예르모 에레디아에게 좌전 안타, 최정에게 사구를 허용했다. 무사만루 위기, 3점 차는 요즘 야구에서 한 번의 기회로 뒤집힐 수 있는 점수다. 승부의 분수령이었다. 이때 전상현은 포크볼을 꺼내들었다. 박성한, 에레디아, 최정에겐 포크볼을 한 개도 던지지 않았다. 그러나 한유섬에겐 첫 구부터 포크볼을 구사했다. 볼카운트 1B2S에서 포크볼로 헛스윙 삼진을 유도했다. 하재훈과의 대결이 백미였다. 첫 구 148km 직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은 뒤 2구부터 8구까지 7구 연속 파울이 이어졌다. 하재훈의 집중력도 대단했다. 전상현은 포심, 슬라이더, 포크볼을 고루 섞었다. 결국 9구째 137km 포크볼로 1루수 파울 플라이를 유도했다. 1루수 이호성이 쉽게 잡을 수 있는 약한 타구였다. 2사 만루에서 이지영에겐 직구만 3개를 던져 유격수 땅볼로 처리, 무사만루 위기를 탈출했다. 투구수는 28개로 다소 많은 편이었다. 그러나 전상현이 최근 왜 승승장구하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다. 정해영이 복구하며 마무리에서 주력 중간 계투로 이동했지만 실질적 위력은 정해영을 능가한다. 전상현은 140km대 후반의 직구를 보유했다. 최근엔 구속이 더 올라가기도 하고 긴 익스텐션의 장점도 극대화한다. 그래서 회전수가 많다. 여기에 포크볼 비중을 높이면서 큰 효과를 보고 있다.
사실 전상현이 포크볼을 전혀 안 던졌던 건 아니었다. 과거에도 포크볼을 구사했으나 직구와 슬라이더로 승부하는 경우가 많았다. 아무래도 전상현은 과거 어깨와 팔꿈치 문제가 있었다. 그러나 작년부터 건강하게 전 시즌을 소화하고 있다. 포크볼이 팔에 부담을 주는 건 사실이지만 전상현이 그만큼 건강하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기아가 8월에 1위 자리를 지키며 선두 질주를 하는데 전상현의 공헌도 분명히 있다.